나는 한자를 모르는데, 한자는 모르지만 극락교 맞겠지? 켄토로. <laughs>
안녕하세요. 땅따라입니다. 오늘은 대구보다 살짝 위에 있는 경상북도 군위에 다녀왔습니다. 이곳에 힐링되는 예쁜 토지가 있어서 소개해드리려 왔는데요. 팔공산 도립공원을 포함하여 제2석굴암, 삼존석굴 등의 문화재가 부근에 위치하여 관광지의 성격이 강한 곳입니다. 해당 매물은 대구 시내와의 거리가 차로 약 20분 정도로 그리 멀지는 않았습니다. 맑은 물이 흐르는 계곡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오늘의 주인공이 나오는데요. 이곳은 한때 꽤나 유명했던 위치로 특히 계곡 덕분에 여름철에 많은 사람들이 찾았던 식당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코로나로 인해 운영이 어려워지는 바람에 문을 닫는 시간이 계속되어 결국에는 이렇게 매물로 내놓게 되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장사를 안 하고 계시니까 조금 이제 관리를 안 했다, 그죠? 여기 여기서부터 경계선이 여기서 쭉 해서 요 집하고 저 두 필지 아닙니까?
예.
저 화폐가 두 필지네요. 저건 뭡니까?
이거는 이제 그 방갈로.
아, 방갈로.
여기서 뭐 주무시고 가시는 분들도 있고 단체로 이렇게 회식하러도 많이 오시거든요.
아, 해시가로. 저 여름철에 매출이 어느 정도 된다고 그랬습니까?
3,000에서 4,000?
3천에서 4천 정도. 네, 그건 되겠네, 여름철에는.
그러니까 여름에 사람들이 이쪽으로 올라와가지고 거기 차 대놓고 계곡에 내려가서 뭐 한 하루 종일 있다 갑니다.
네. 네.
뭐 오전에 오셔가지고 그러니까 점심 먹고 저녁 먹고 그 여름 장사가 왜 매출이 많이 나냐면 와서 오래 있으니까 있으면서 계속 시켜 먹으니까 백숙 한 마리 먹고 뭐 찌짐 먹고 그러니까 여름 두 달만 딱 장사하고 나머지는 장사 안 하셔도.
아, 그렇겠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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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근데 뭐 아이디어만 잘 내시면 여름 아닌 철에도 뭐 이렇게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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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올라가 볼까요? 예.
원래 이제 여기도 양쪽으로 이렇게 평상을 다 놔가지고, 예, 평상을 다 놔가지고 이제 테이블을 만들었었는데, 이제 작년, 재작년 코로나 때문에 장사를 못 했는데, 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물이 너무 세게 와가지고 관리를 못 하다 보니까 평상들이 유실이 돼가지고 전부 다 닭백숙, 오리백숙 하시는, 저 위에 식당 분도 대구 사시는 분인데 두 달만 여기 와서 사시다가 그냥 또 나머지는 딴 데로 가시고 그래서
예. 예. 아, 여기도. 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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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그렇다. 예. 예. 아. 예. 예. 아, 그렇게 하겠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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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집은 뭐 싹 리모델링 한번 하시면 최고죠.
예. 그렇지, 얼마나 해야지.
전체를 거주 공간으로 만들어 전원주택으로 사용하거나 약간의 리모델링을 거쳐 식당이나 카페를 거주와 동시에 운영하기에도 좋아 보입니다. 필요하다면 추가 건축을 할 수도 있고 남은 공간에는 주차장이나 기타 다른 공간으로 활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시내에서 여기까지 오는 데는 차로 몇 분 걸립니까?
803 터널 지나서 오면 뭐 한 15분이면 옵니다.
예. 아, 804 터널 지나고 오면 15분 정도 걸리겠네.
예. 그 다음에 지금 그 분위기가 여기가 군위군인데 대구광역시로 편입된다는 지금 추진이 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될 가능성이 더 높은데, 그러려면 뭐 또 또 뭐 땅값도 더 오르지 않을까.
예. 그렇게네. 예. 교통이 좋으니까 여기서 뭐 집을 짓고 살아도 되겠네, 그죠?
그렇죠. 예.
예.
여기 대구 사시는 분 입장에서는 뭐 금방 오죠.
예. 예. 그렇죠. 예.
이분도 대구 사시는 분인데 그냥 별장처럼 쓰시잖아요.
예. 예. 예.
요에 마을이 있는데 이제 요 위에는 이제 주거 지역이고 요쪽은 이제 상업 지역이고, 예, 요는 이제 식당들 하시는 분들, 계곡 끼고 식당들 하시는 분들이고, 근데 저쪽 집 같은 경우에는 그냥 별장처럼 지어놓고 대구 사시는 분들 뭐 주말에 와서 놀다 가시는 뭐 그런 데고, 여기 뭐 장사하는 집은 우리 집이랑 저 위에 집, 이 계곡 끼고 장사하는 집은 이 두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예. 예, 주거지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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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겠네. 예.
여기까지 경북 군위 힐링 토지를 살펴보았습니다. 푸르른 경치와 계곡을 보면 마음이 정화되는 듯한데요. 거기에다가 여러 문화재들이 주변에 있어서 그런지 좋은 기운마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대구 시내와도 그리 멀지 않은 곳이라 도시 근처 힐링 명소이기도 한데요. 이런 여러 장점들이 있기에 투자하기에 매우 적당한 곳이라 판단됩니다. 바로 옆에는 팔공산에서 뻗어나온 맑은 물이 흐르는 계곡이 길게 나 있는데요. 이런 이점을 잘 활용하면 정말 멋진 공간으로 탈바꿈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이상 땅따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